유나야, 꽁꽁 고양이 챌린지 해주라. 이거 그 애기들이 한 거. 근데 뭐지? 근데 안무를 잘 몰라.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이 뭐야? 꽁꽁 동작이 뭐예요? 꽁꽁 동작을 모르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고 왔어 지금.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자, 꽁 꽁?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걸어다닙니다.
유나야, 근데 사투리를 많이 쓰네? 그래요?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언니 포켓몬 춤 한 번 더 춰줘. <laughs> 오늘 올라온 챌린지 보셨어요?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노래 까먹음.
Hey boogie
아! 부기 부기 단단 나나나나나나 냐냐냐냐냐냐.
let's go.
부기부기 댄댄이구나. 대박. 지금 처음 알았어. 이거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진짜 가사에 처음 알았다. 부기부기 댄댄? 꼬부기 댄스? 인 건가? 꼬부기 꼬부기 댄스 댄스인 건가? 헉, 아님 말고. 꽁꽁냥냥도 쳐줘. 꽁꽁냥냥이 그거 아니에요? 아까 했던 거? 한강 고양이? 뭐지? 한강 위로 얼어붙은 <laughs> 고양이? 잠깐만, 진짜 까먹었어. 아! 꽁꽁 얼어붙, 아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아, 응? 크로마키예요. 크로마키 아니에요. <laughs> 진짜 연습실이에요. <laughs> 크로마키 아님. 야식. 야식 뭐가 있을까? 매운 거 좋아하면 닭발. 매운 거 안 좋아하면 딸기 빙수? 딸기 빙수? 딸기 빙수? 딸기 빙수? 꼬라트 해주세요. 언니 강아지기 해줘. 아? <laughs> 아가라고요 해줄 수 있어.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웃겨. 나 이거 한 적 있나? 뭐 먼저 해야 될까? 이거 먼저 해야 될까? 아, 가라고요. 아가라고요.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백덤블링 해달래요. 저 백덤블링 못해요.